오늘은 재밌는 구경 가는 날. 오랜만에 나들이로 왔는데요. 원래 해외에서 유명한 게 막 CES, MWC 이런 게 있는데 이 코로나 시국 때문에 한 번도 제가 갈 수가 없었고, 원래 한국에서도 이와 비슷한 게 진행 중이라서 한국판 MWC 같은 거 이 표, 표 있거든요. 근데 갑자기 입구에서 <laughs> 예, 갑자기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아 이거를 주, 주셔버렸네요. 아 참. 근데 이거 그냥 주셔도 괜찮아요?
네,
아, 아니 저는 에스케이에 뭐 한 게 아무것도 없어갖고 <laughs> 약간 이거 저거 될 수 있나요? 여기 가면 삼성이나 케이티한테 한번 두드려 맞지 않을까 싶어갖고, 그러니까 이게 방어권 될 수 있나요? 네, 아니 두드려 맞을까봐. <laughs>
입구에 기아 자동차가 와 있고요.
네, 한번 한번 가볼까요?
네.
더블유아이에스가 매년 갈수록 좀 규모가 작아지는 것 같잖아요.
전시 자체가 확 줄었던 것 같고,
제가 옛날에 대학생 때 친구들이랑 놀러 왔었거든요.
예.
그때의 기억이 나네요. 아니 뭐 어쩌다가 에스케이랑 <laughs> 같이 들어가 버렸. 오.
자동차
네. 지나가면서 봤는데 이거 뭐 엄청 멋있네. 뭐야? 엄청. 이거 소리 진짜 좋던데. 뱅앤올룹슨. 와, 사람 근데 많긴 진짜 많네요. 바로 에스케이 부스. <laughs>
그것도 보니까
아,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아, 예.
아, 진짜 반갑다. 잘 오셨습니다.
아, 네.
예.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런 거 그 아, 한태형님.
안녕하세요. 네. 아, 네.
타보셔야 되는데.
그래도 오신 김에 다 해보셔야죠.
아, 예. 예. 다른 부스도 좀 가야 되는데. <laughs> 아, 대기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예.
다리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마스크. 재미, 재밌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동안 다른 거 한번 봐도 돼요? 네.
네 시 반에 저희 그 설명해드리는 브이아이피 투어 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아니, 아니요. 그냥 저는 그냥 둘러볼게요.
아, 그러실래요?
네, 그게 더, 네, 좋을 것 같아요.
자유롭게?
네. 아, 이거, 이거 그거네요? 저 제주도 스타벅스에서 본 건데. 전 뭐 에이아이로 upscaler 하는 거라고. 저건 삼성에서도 요즘 제공하는 기능이죠. 아, 이거 저렇게 다 분석, 차 있는 거 다 분석해 주는 거구나.
아직은 뭐 가정용.
자율주행처럼 그런 거 할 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인공지능의 두뇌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것 같아요.
음. 왼, 아, 왼쪽이 사피온이고 오른쪽이 엔비디아 거고.
네.
그러면 엔비디아 칠십 와트 먹을 때 얘는 육십 와트 먹고. 아, 아.
들어가면 그냥 약간 뭔가 시티처럼.
네. 여기는 그냥 자사의 서비스를 소개하고 있는 것 같네요. 통신사들이 많이 신경 쓰는 것 같네요.
네.
통합비서 가상 매장. 이것도 에스케이 하고 있나요?
실제로 사용하는 게 다섯 개 채널을 티비 채널처럼.
저는 저기 한번 대여갖고 <laughs> 돌아다니면, 돌아다니면서 그 공기 정화하네요. 귀엽다.
보니까는 이런 업계
네. 네.
네, 많이들 알아봐 주시네요.
네. 네, 그래서 좀 <laughs> 에스케이랑 어, 어떻게 삼성이랑 엘지도 같이 가실까요? 와우. 게이밍
아니, 안 앉으시더라고요.
테크. 여기는 그냥 모니터들 전시해놨네. 전자책. 이거는 훨씬 더 큰 거네. 저 원킥 프로. 단초점이구만. 이거는 우리 집에도 있는 건데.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저 제 거랑. 저는 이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디스플레이가 여기 있으니까 이게 멋있네. 오씨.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어? 뭐야?
와인술.
약간 이거 비스포크 따라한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어, 구독, 예, 계속 보- 어, 구독자입니다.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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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사진 한 번만.
아, 네네. 오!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에서 만져보니까 가짜네요.
가짜예요? <laughs> 아. 저 이거, 이거, 이걸 사고 싶은데. 의외로 삼성은 조용하네요. 아니, 저는 저런 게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너무, 너무 비싸더라고요. 여기는 캠핑족들을 위한 프리스트.
이제만 캠핑의 매력을 알게 된 연인들도 뭐 나만의
음, 여기는 핑크로 꾸며놨네, 전시장을. 게이밍 존도 간단히 해놨다. 예전에 사려고 했었, 사려고 봤었던 티비네요. 네오 큐엘이디 팔 케이인데 진짜 얇기도 엄청 얇고 이게 베젤이 칼 베젤이에요. 여기는 막 갤럭시 체험존 같은데? 이거는 디지털 프라자를 여기 중간에 놔둔 거. 어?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와, 씨. 조금 엄청 귀엽네? 아, 예. 이거 살 순 없죠?
여기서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헉? 사고 싶다.
요거는 아직 미출시된 액세서리들이고요.
네. 네, 이게, 이게 너무 귀여운데? 어? 이건 뭐예요?
옆에 요, 네, 액세서리인데 야구모자 쓰는 옆에 이렇게 자석으로 붙여주셨어요.
그냥 액세서리예요? 아. 어, 아, 이거 투로 나온 거네. 가독성이, 아, 이 십삼 인치는 그나마 낫긴 한데 이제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가독성이 여전히 안 좋긴 해. 크, 역시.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하나, 둘, 셋.
네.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터디룸 보면 오피스. 이게 그거다. 음. 네. 네. 아니, 근데 진짜 아이맥 같네요, 이거. 네, 색은 예쁜, 색은 예뻐요. 디자인도 예쁘고 카메라도 되게 귀여운데. 네.
정말 깨알 디테일인 게 이렇게
아, 아, 여전히 얘네 시야각이 조금 아쉽기는 하네. 확실히 좀 감성적으로 꾸며놓긴 했는데 디지털 프라자판 같네. 어, 여기도 뭐 하나 봐. 페스티벌 같은 거.
고용량 배터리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희한한 게 많네. 실제로 여기는 이제 시간이 다 돼서 다 집에 가시는구나. 커피 하나에 만 이천 원? 치킨 한 마리? 만 이천 원짜리 커피인데 오늘 본 것 중에 이게 제일 충격적이다. 만 이천 원짜리 커피. 왜 내 맛에는 일, 이 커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뭐 아무튼 뭐 이번 wis 경험 요약해보자면, 얘는 일반 소비자보다는 기업 위주로 한다라는 게 막 크게 체감되더라고요. 어, 일반 소비자가 딱 왔을 때는 그렇게 재밌는 게 없어요. 엘지 같은 경우에도 가까운 베스트샵 가면 볼 수 있고, 삼성도 디지털 프라자 가면 볼 수 있는데, 그거를 한 곳에 모아서 조금 더 감성 있게 조금 더 예쁘게 꾸며놨다 뿐이지 쉽게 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나마 이제 케이티랑 SKT 같은 경우에는 쉽게 볼 수 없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체험하기에는 괜찮았고, 그래도 오랜만에 이런 거 한번 이제 경험해보니까 재밌긴 재밌네. 오늘 나한테 남은 거는 만 이천 원짜리 커피.